찬송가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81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시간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말씀과 우리 사이에 놓여있는 시간적이고 공간적인 간격들을 넘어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약성서 27권의 책 중에 바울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거나 혹은 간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책들을 뺀다면 채 절반도 남지 않을 겁니다. 그만큼 기독교 사상사에서 바울이 차지하는 위상은 어마어마합니다. 기독교의 신학을 다지려는 그의 노력이 없었다면 오늘의 교회와 신학은 지금과 많이 다른 모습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처럼 위대한 인물도 당대에 인정받기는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과 서신서 곳곳을 살펴보면 그가 예루살렘 교회와의 관계를 크게 염려했으며 되도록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의 심기를 거스르려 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서신서 곳곳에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유대 율법에 대해 소홀하다는 비난과 그가 예수님을 면전에서 보고 그에게서 배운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따라다닌 꼬리표였습니다. 즉 거짓 사도라는 오해를 불식시키고 자신의 말에 설득력을 부여하기 위한 장치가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성 유대교인으로서 기독교도를 박해하는 데 앞장섰던 그의 전력 등이 그의 사역 내내 심지어는 바울이 세상을 떠난 이후에도 교회 역사 속에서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이와 같은 갈등의 흔적은 신약 성서 내에서도 발견이 됩니다. 신학적으로 바울 서신과 대척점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서신이 대표적으로 베드로 서신과 야고보서입니다. 물론 이 서신서들은 바울적인 교회, 바울의 복음을 전수받은 교회의 신앙을 우려하는 비교적 온건한 형태로 그의 신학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바울 자신의 신학이 문제라기보다 바울 이후에 바울에게서 배운 사람들이 바울의 가르침과 어떤 믿음을 오해하여서 소위 믿음 만능주의와 같은 신앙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 서신서 모두 믿음보다 순종과 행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차이는 초대교회가 이방인 중심의 교회가 아니라 예루살렘을 구심점으로 한 유대인 기독교도가 주도권을 쥐고 있었기 때문에 나타난 갈등입니다. 베드로 서신과 야고보서보다 후대로 오면 조금 더 원색적이고 좀 때때로 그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난감한 마음을 주는 반바울적인 저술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주후 3세기경에 쓰인 것으로 보이는 에피파니우스의 파나리온이라는 책에 보면 야고보의 승천이라는 조그만 뭐라 그럴까요? 책 같은 게 있습니다. 그 글에 보면 저자는 바울이 본래 유대 혈통이 아니었으며 제사장의 딸을 연모하여서 그녀와 혼인하기 위해 제사장 밑으로 들어가서 공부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제 이 애틋한 마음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제사장으로부터 면박을 받자 이 앙심을 품고 율법과 성전, 유대 종교에 대해 반대하는 글과 가르침을 남겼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런 루머를 만들어내는 데는 몇 가지 권위 있는 기록들이 동원되었습니다. 바울이 평생 독신으로 살았다는 것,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또 가말리엘 문하에서 공부했다는 것, 바울 신학은 표면적으로 보면 율법에 대해서 매우 반감이 크다, 그런 인상을 준다 라고 하는 정황들이 이런 루머를 구성하는 데 동원되었습니다. 이야기의 결말이 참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이것보다 조금 점잖은 태도를 유지하면서 형식적으로는 정돈된, 그러면서도 이제 바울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저술에는 기독교의 유명한 교부입니다. 클레멘트라는 사람이 엮은 위경이 있습니다. 그가 엮은 위경에는 야고보에게 쓴 베드로의 서신이라는 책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베드로와 바울이 논쟁하고 또 야고보와 바울이 논쟁하는 형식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물론 논쟁에서 이기는 사람은 베드로와 야고보였습니다. 바울은 항상 지는 거죠. 어쨌든 이런 논쟁 속에서 베드로와 야고보는 바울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논박하는 형식으로 깎아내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주장하는 이 이야기들의 신빙성을 의심하도록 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울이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것으로 자기의 사도직을 변호할 때 만약 네가 환상 중에 본 것이 예수님이 아니라면 어쩌겠느냐, 증거를 대봐라 라고 하는 식으로 얘기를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 환상 중에 본 게 진짜 예수님일 수도 있고 악마일 수도 있지 않느냐 라는 의심을 이제 독자로 하여금 불러일으키는 전략을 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르침의 진정성을 의심스럽게 만들고 또한 유명한 이제 바울의 전력이죠. 열성적으로 기독교도들을 반박했던 그의 과거 행적들을 들먹이면서 역시나 바울 복음의 신빙성을 의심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곁들여서 바울이 나중에는 베드로에게 잘못을 뒤집어 씌워서 예루살렘 공회에서 그를 당혹스럽게 만들었다라는 것까지 첨가해서 결국에는 바울이 또 악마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라는 좀 당황스러운 결론으로 다다릅니다. 결론은 바울이 이제 거짓 사도로서 율법의 실천을 파괴한 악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두 가지 사례 모두 직접적으로 바울 신학에 대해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바울 신학에 대한 해석과 바울에게 배운 사람들의 신앙을 혼동한 데서 오는 갈등입니다. 그래서 이 두 글에서 인용되는 바울의 사상은 전후 좌우 맥락이 잘린 채로 덩그러니 글 한가운데 놓여 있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런데 이런 의혹과 오해가 언제나 나쁜 것일까요? 좀 당황스러운 이야기지 않습니까? 바울이 제사장의 딸을 연모했고 그래서 그 사랑이 실패해서 율법에 반대하는 예수님을 따랐다. 혹은 또 바울이 환상 중에 만난 게 예수님이 아니라 이상한 것이라서 또 율법을 파괴하는 이런 복음을 전했다 라고 하는 결론이 좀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얼핏 보면 하등 교회 역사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큰 그림에서 본다면 우리의 시야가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울이 과연 이와 같은 반대가 없었다면, 그래서 무던히 사역할 수 있었다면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보석처럼 남아있는 서신들이 과연 쓰일 수 있었을까요? 그의 사역 전 기간 동안 그가 씨름한 문제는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 간의 간극이었습니다. 만약 이런 간극이 아무렇지 않게 여겨졌다면 율법과 복음을 그렇게 독창적으로 결합한 바울의 업적이 과연 우리에게도 전수될 수 있었을까요? 만약이란 가정은 역사에서 그다지 의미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굳이 해본다면 바울이 그런 갈등 상황에서 성령의 인도 속에 새로운 길을 찾았듯이 바울 이후의 교회도 그러했습니다. 클레멘스의 위경이나 야고보의 승천과 같은 바울에 대해서 원색적인 비난조로 가득한 책들이 반증하는 교회의 상황은 바울 이후에도 이방 기독교와 유대 기독교 간의 갈등이 불식되지 않았으며 교회의 신앙은 이런 다양한 것들의 충돌과 결합을 통해서 시대와 소통하며 적절한 길을 찾아 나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아이가 태어나서 아무것도 없는, 아무 능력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여러 갈등 상황을 접하고 이런 경험을 통해서 어떤 상황에 어떤 말이 적합하고 어떤 상황에는 내가 어떻게 반응한 것이 옳은가라는 것을 습득해 나가는 무의식적 과정과도 같습니다. 그리하여 이런 경험이 아이로 하여금 성인이 되었을 때 당황스러운 상황에서도 유연하고 심지가 굳은 사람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본문에서 바울은 아마 반대자들이 이를 들어 공격했을 법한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진심이 결코 그릇된 방향으로 나간 적이 없다고 주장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반대자들을 위한 존중 역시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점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합니다. 그의 서신에서 찾을 수 없는 말은 바로 자신을 반대하는 자들에 대한 맹목적인 비난입니다. 반대자들이 공동체의 결속을 해칠 경우에는 그들을 엄히 꾸짖는 글을 남겼어도 예루살렘 교회와 그 신앙에 동의하는 신자들의 신실함 자체는 부정한 일이 없습니다. 이런 과정을 우리는 조금 어려운 말로 해석학적 조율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의혹은 순전한 믿음을 저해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무조건적 맹신으로 치닫는 것을 방지해 주는 것도 의혹의 기능입니다. 오해는 그릇된 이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오해는 바른 이해에 지장을 주는 것은 맞습니다만 어떤 공인된 이해가 교조적인 구호나 강령으로 고착되지 않도록 제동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바울은 혹시 이런 큰 그림을 알았을까요? 그래서 그는 본문을 살펴보면 갈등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반대하는 사람들이 자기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도 알았을 거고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바울도 건너 건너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갈등에 대해서 바울은 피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갈등을 통해서 신앙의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하려고 노력하였던 사람입니다. 이런 파동을 통해서 바울의 진심은 시대를 넘어서 우리에게까지 다 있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라는 말은 앞서 이제 바울에 대해서 원색적인 두 책에서 나오던 공이 나오던 비난입니다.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바울의 후일담을 상상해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반대자들의 말이지만 바울은 이것을 믿음에 있어서, 복음에 있어서 해석학적인 조율의 과정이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이 이런 역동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지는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바울의 믿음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간극을 확인시켜주고 동시에 그들 사이에 한 뿌리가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그런 덕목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방인과 유대인은 서로 다르고 그 사이에 어마어마한 간격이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 모두는 한 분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그 뿌리를 확인시켜주는 것이 믿음이라는 덕이었습니다. 이 믿음을 통해 할례를 받고 토라를 지키는 사람들도 그 모습 그대로 공동체에 있을 수 있었고요. 토라를 따르지 않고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기독교 교회에 가담하고 싶은 사람, 교회 구성원이 되고 싶은 사람들도 그 모습 그대로 교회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믿음 속에서 각각의 사람들은 자기 처지에 매몰되지 않고 다른 사람의 형편을 헤아릴 수 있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믿음은 사람들 사이에 다양한 대화를 촉발하는 광장이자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한 분을 믿는다는 고백이 포함하는 스펙트럼이 이처럼 오늘과는 크게 사정이 달랐습니다. 코로나19로 19 유행이 더욱 거세졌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긴박한 상황에서 적절한 대처를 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교회들이 있는 반면에 매번 대유행마다 그랬듯이 <clears throat> 우리와 같이 이런 적극적인 조치들을 수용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며칠 전 대면 예배 보장 확인을 목적으로 시위하는 교회들을 다룬 기사를 보았습니다. 대면 예배가 중단되었을 때에 비하면 이런 의제에 동의하는 교회들의 수가 크게 줄었습니다. 또 이런 시위들을 들여다보면 이제는 주류 교단에 소속된 교회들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마음 한켠이 먹먹한 것은 감염병 대유행 뒤에 남은 과제가 결코 대면 예배에 관한 것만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사태로 우리는 우리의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교회의 사회적인 신뢰도, 교회의 사회적인 기여도, 또 사회가 교회에게 기대하는 어떤 수준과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라고 믿는 것, 이런 수치들을 우리 확인했습니다. 또 교회적인 상식과 사회적인 상식이 얼마나 큰 거리가 있는가도 봤고요. 이런 문제들을 서술할 때 있어서 교회가 사용하는 언어와 사회가 사용하는 언어가 서로 과연 같은 말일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큰 간격이 있구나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것은 믿음이 확인시켜준 거리가 아니라 믿음이 벌려놓은 거리였습니다.
그간 우리에게는 복음을 시대의 언어로 새롭게 해석하려는 노력이 부족했습니다. 바울은 대제국으로 이루어진 세상 속에서 폐쇄적인 토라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일까라고 고민했던 사람입니다. 스승을 통해 배운 율법과 자기가 맞닥뜨린 세상 사이에 그는 어떻게든 둘을 이어보려고 분투했습니다. 바울 다음의 교회에도 이런 노력을 본받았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가만히 둬서는 메워지지 않는 간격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성 문제, 대안적인 경제 시스템에 관한 문제, 환경 문제, 아동 인권과 교육 제도에 관한 문제, 장애인과 소수자 차별에 관한 문제, 골치 아픈 문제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이 문제들과 교회의 간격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믿음은 이 문제들이 교회 안에 수용될 수 있는가를 검열하는 검열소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것, 우리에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을 자르는 울타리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본문에서 바울이 그 갖은 비난을 받으면서도 고수했던 믿음의 속성을 보아야 합니다. 바울이 가졌던 믿음은 자르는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믿음은 울타리가 아니었고 나와 너를 이어주는 열린 문이었습니다. 그 문 안에서는 누구나 얘기할 수 있었고 누구나 자기 모습 그대로 신앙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자전적 고백 속에서 위와 같이 역동적인 후일담을 알 수 있었듯이 훗날 우리가 쓸 역사의 후일담이 뒷날의 교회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는 모범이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사도의 고백을 통해 그가 복음을 전했던 환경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가 바랐던 역동적인 교회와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는지 반성합니다. 성령님 임재하셔서 사도와 같이 고단한 길을 걷고자 하는 우리를 지치지 않게 하시고 포기 없이 마지막에 다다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15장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하시겠습니다.
네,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8월 1일 오전 5시 30분 전교인 첫날 새벽 기도로 모입니다. 네, 벌써 8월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무더운 여름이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도 많지만 우리 마음 다해서 기도하고 8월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를 하면서 새벽기도회는 지금처럼 본당에서 계속 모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하기 때문에 오셔서 같이 기도하고 8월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진주 남노회 남선교회 연합회 하계수련회가 8월 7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3시까지 고성 엘림농원에서 있습니다. 회비는 10,000원입니다. 8월 3일까지 남선교회 본회 총무이신 정명석 장로님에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뉴스 보셨겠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방이 3단계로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어서 연장을 하는 것으로 보도가 되었습니다. 원래 통영은 이번 주 수요일까지였는데 이번 주 수요일부터 2주간 더 연장이 되니까 지금 상황 그대로 교회에 나오시고 신앙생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로나 3단계 예배 좌석은 지금처럼 간격을 띄워서 앉아주시고 교회에 오셔서도 항상 서로 간에도 거리를 두시고 수칙들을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안내하는 분들이 인원이 초과되어서 다른 장소를 안내해 주시면 그 지시도 잘 따라 주시기를 바랍니다. 폭염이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한 달 정도면 여름이 지나가지 않겠습니까? 그때까지 강건하게 생활하셔서 또 즐거운 마음으로 가을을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다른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부르신 자답게 주의 말씀과 이 시대의 간격을 메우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고민하며 말씀을 통하여 더욱 성숙해져서 이 시대의 주님의 부름에 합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 시간 예배하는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